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오늘 이 시편의 내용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삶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만큼 더 정확하고 아름답게 표현된 이 말씀이 없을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새 생명이 탄생한 가정에서도요, 어, 사용되어지고 또 혹은 죽음을 맞이한 가정에서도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위로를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결혼을 하고 있는 신랑 신부에게도요, 축복의 말씀으로 이 본문의 말씀이 많이 사용되어지죠. 다시 말하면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전생애를 걸쳐서 우리 모두에게 위로를 주고 은혜를 주는 말씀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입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의 삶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다윗은요, 자신의 목동 시절을 통하여 정확하고 분명하게 그 관계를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목자와 양의 관계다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광야란 그 초원에서 수백 마리의 양떼를 돌보면서 자신이 목자의 상황에서 그 양떼를 어떻게 돌보며 지켰는지를 그는 기억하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돌보아 주셨는지에 대하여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의 특성을 아십니까? 양은요, 지독한 근시여서 자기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집중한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그들은 자기들이 먹을 풀만을 찾기 위해서 늘 항상 그 고개를 숙이고 눈앞에 것만을 쫓아서 이렇게 살아가는 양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다른 짐승들은요, 하루 종일 방목했다가 저녁에 대해서 주인이 부르면 뭐 소나 혹은 뭐 염소나 다른 집 가축들은 부르면 다 그 우리로 다 돌아오는데 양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양은 반드시 목자나 혹은 그 양을 돕는 헬프독들이 그 양을 몰아야지만 우리로 돌아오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양은요, 무리를 지어 다니고 군중 심리 때문에 그냥 풀을 뜯어먹다가도 좋으면 그 자리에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그냥 그렇게 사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항상 뒤치거나 아니면 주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그 양을 치는 목동은요, 한시라도 눈을 떼지 않고 자신의 양이 어떻게 지금 보내고 있는지를 늘 살펴야 한다, 한다고 합니다. 다윗은요, 이와 같은 양의 모습들을 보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혹 자신의 모습이 그런 양의 모습과 같지 않느냐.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고 당장 먹을 것들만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 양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목자의 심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신가라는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양처럼 살지 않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것에 우리는 집중하고 눈앞, 눈앞에 지어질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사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하면서도 그 은혜를 순간순간 잊으며 살 때가 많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리면 아, 맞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어쩌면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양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윗은요, 바로 자신이 양떼와 같이 어리석고 이기적인데 그럼에도 주님은 자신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은혜로우신 목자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진솔한 고백이었죠. 다윗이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 다윗은요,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어도 갈 바를 알지 못해도 우리에게 부족함이 늘 넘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심으로 그 부족함을 넉넉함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의 주님이 되심을 말씀합니다. 그 목자는 사랑이시며 그 목자는 신실하시며 결코 우리를 세상 가운데 홀로 버려두지 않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절 말씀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가장 합당하고 가장 완벽한 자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놓으시고 우리가 평생토록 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삼 단계를 걸쳐서 우리 가운데 펼쳐서 가고 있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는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이 첫 번째 성도에게 허락되어진 믿음의 단계이죠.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주님과 더불어 살면 주님 안에서 양들이 느꼈던 그 안정감과 기쁨과 만족감들을 우리는 분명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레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죽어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옮겨서 이제는 영원토록 그 생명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생명의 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완전히 모셔드리지 못했다면 여러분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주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시고 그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나의 삶을 맡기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으로 돌아오시며 목자의 보호 아래 구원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금 부활의 생명 소망 가운데 우리도 그와 같은 인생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처럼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삶을 주님께 맡기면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참된 만족을 알게 하며 새 힘과 용기를 통하여 의로운 길로, 믿음의 길로, 바르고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이 우리의 길의 인도자가 되시면 우리는 그 길을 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삶이 언제나 순탄하고 여러분 밝은 것만은 아니죠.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앞길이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절망에 빠져 죽음만이 가득한 것 같고 때로는 음침한 골짜기 아래 홀로 놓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불안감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늘 찾아옵니다. 가까운 가족을 잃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있습니다. 중병에 걸려서 수술을 앞두며 우리의 마음은 불안합니다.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고 원하는 직장에서 우리가 밀려나게 되고 입사시험에서 떨어지게 되고 바라던 소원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때로는 좌절하게 될 때에 그와 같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 분명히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날마다 평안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음침한 골짜기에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앞에 지금 사망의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 고난의 골짜기가 펼쳐져 있습니다. 내 곁에, 내 뒤에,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여전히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내 앞길에 놓여 가시풀을 재어주시고 또 뛰쳐나오는 들짐승들을 막아주시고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목자의 심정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 속에서 우리는 더 담대하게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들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나의 인생에 많은 장애물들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길가를 지나갈 때에도 우리 속에 닥쳐져 있는 수많은 인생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길과 그것을 넘을 수 있는 은혜의 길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홍해 바다 앞에서 인생의 많은 장애물을 만났을 때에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그 인생의 장애물 앞에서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은요, 그 홍해를 건널 수 있는 능력을 그들 가운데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하나님은요, 그들의 철저한 사망의 그늘 앞에서 그 사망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로 그들의 그 홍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회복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앞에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병고의 아픔과 갈증으로 목말라 하며 육신의 고통에 빠져있는 영혼은요, 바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주님 앞에 설 때에 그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히려 여러분, 눈앞에 있는 장애물과 높은 산이 주님과 함께 있을 때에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는 놀라운 인생의 도약의 기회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로우신 주님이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 그 놀라운 시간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왔던 시간이었는지를 우리는 분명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은 좋은 분이시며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주님은 원수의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분이죠. 우리에게 아름다운 잔치를 벌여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붙잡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를 보십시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자신 살아온 인생을 후회할 때 그 탕자가 고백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쫓아내지 않으시고 품꾼의 하나로 써주기만 해도 감사한데 아버지 집에만 있어도 굶어 죽지 않을 테니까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께로 돌아갔지 않습니까? 그럴 때 멀리서 그 아들이 오는 모습을 보면서 뛰어나가 그 아들을 부둥켜 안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향하여 무엇을 합니까? 그의 모든 헤어진 의복을 새로 바꾸어 주시고 그를 깨끗하게 씻겨서 많은 사람들을 불려서 그 아들을 위한 잔치를 배설했던 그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와 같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세상에 죽어 살던 그 비참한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되돌리는 거예요. 내가 지금은 세상 가운데 살았지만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 나, 내, 나의 삶을 고백하고 나를 그냥 종처럼만 받아주셔도 내가 그 은혜 속에 살 수 있을 텐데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두 팔 벌려 받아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잔치를 배설해 주시는 그 은혜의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앞에 각자 자기의 그 불러주신 은혜 앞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 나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앞에서 보았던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지나서 나의 인생의 목자로 삼고 나아갈 때에 내 대부분의 삶이 형통하고 풀밭과 같은 곳에서 편안히 쉴 수 있는 그 은혜의 쉼의 모습들을 가지고 살 수 있는 단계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망 염침한 골짜기를 지나며 인생의 아픔과 고통 속에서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마지막 인생 앞에 하나님 끝까지 나의 인생을 붙잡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앞으로 일어날 미래와 심지어 죽은 이후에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며 주님과 동행할 것이라는 그 확신의 소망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때 드디어 우리는 육 절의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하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 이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절망감 속에서 그럼에도 우리가 버틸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어디에서부터 나올까요? 바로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붙잡고 계시는 그 은혜 주님 앞에 설 때에 나를 영원한 생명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약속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에 우리는 이 하루를 버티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 구절에서 그 자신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단단히 붙잡겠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영원히 살 것이며 어느 처지에 있든지 여호와만을 찬송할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언약으로 섰을 때에 다윗이 고백할 수 있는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결단합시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내게 선하신 주님을 향하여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기며 나의 영원한 인생의 걸음까지 책임져 주실 그 은혜의 주님 앞에 우리 인생의 삶을 맡김으로 하루하루의 삶이 더 복이 되는 삶의 걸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집 천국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이 땅에서의 천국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수가 다하여서 생명이 마칠 때 정말 그 영원한 약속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의 복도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런 고백들이 일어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때로는 고난의 길을 가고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우리를 희망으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고백할 수 있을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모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 가지시고 우리 남은 한 해 더 아름답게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